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미니 이 집 보이스비의 역시 수록곡인 어른이 되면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도 보컬팀이 부른 곡이고 어, 승관이의 청량한 목소리로 도입부가 시작이 됩니다. 음, 가사를 들었을 때 늘어진 저 하늘만 마냥 바라보다가, 늘어진 저 하늘이 뭘까요? 저는 멀어진 하늘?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 가사를 보니까 늘어진 하늘만 마냥 바라보다가, 하늘이 늘어진 걸까요? 아니면 내 마음이 뭔가 롱 페이스, 엄청 고민이 많고 걱정이 많아서 길게 늘어졌다는 그런 어, 뜻으로 보이고, 그 다음에 조슈아 아무도 없는 걸 느낄 때면 다시 생각나는 너, 누군가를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겠죠? 어, 우지에 떠내려간 그런 내 맘을 잡을 수가 없잖아. 정한, 난 아직 어린아이라. 어, 이게 미니 이 집이 이천십오 년 구월 십 일에 발매된 앨범이고, 그래서 아직 아마 십 대인 멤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사를 쓸 때 난 아직 어린아이 이런 가사들이 가끔 있거든요. 음, 그래도 십 대 후반인데 어린아이라고 말하기엔 좀 힘들지 않나? 손이 닿지 않을 널 알기에 더 조그만 더. 그 다음에 도겸이가 시간이 더 흘러 내가 어른이 되면 널 이해할 수 있을까? 자기는 어린아이라고 표현을 하고 내가 어른이 되면 널 이해할 수 있을까라면 나는 어린아이인데 내가 좋아하는 상대는 어른이라는 의미겠죠? 어른을 사랑하는 어이, 어린아이라니. 뭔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어른이 되면 널 이해할 수 있을까? 이게 제목이 어른이 되면이잖아요. 계속 어른이 되면 어른이 되면 이런 가사가 나오고 내가 어른이 되면 이런 아쉬움을 담고 있는 곡으로 보이거든요. 어, 이 노래에서 그런 전후 과정이 없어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긴 해요. 도대체 왜 어른이 되고 싶은 건지, 또 어른이 되면 뭘 하고 싶은 건지, 어른이 되지 못해서 지금 답답한 게 무엇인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살짝살짝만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음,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긴 합니다. 그래서 My love, my love, my love, 나의 그대여. 내가 어른이 되면 달라질 줄 알았던 모든 것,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자꾸 괴롭혀. 어른이 되면 달라질 줄 알았던 모든 것, 그 모든. 그럼 자기도 어른이 됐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? 어른이 됐는데도 자꾸 나를 괴롭혀. 어른이 되면 다 할 수 있고 다 해결될 것 같았던 그런 문제들이 여전히 머리가 아프게 나를 괴롭히고 있다. 아직 어른이 덜 된 걸까요?
어른도 완전한 어른과 미완전한 어른이 있는 걸까요? 내가 어른이 되면 이 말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. 어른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. 제가 어른이 되고 보니까 어, 어른이 되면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저런 것도 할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고 내가 돈도 쓸 수 있고 막 혼자 살 수도 있고 이럴 것 같지만 막상 어른이 돼 보면 또 아닌 것들도 많거든요. 조슈아 파트에 어지러워 너를 다 알아가기가 아직은 힘이 든가 봐. 어른이 된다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. 떠내려간 그런 내 맘을 잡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도겸이가 또 시간이 더 흘러 내가 어른이 되면 널 이해할 수 있을까? My love, my love, my love. I'm waiting just for you. 순간 널 기다리다 잃어버린다. 난 여전히 그 자리에. 너는 어른이 되어서 자유롭게 살고 막 멀리 멀리 떠나가지만 난 계속 이 자리에서 널 기다릴 거야. 이런 말이 아닐까 싶어요. 내가 어른이 되면 달라질 줄 알았던 모든 것, 그 모든 것들이 자꾸 나를 괴롭혀. 머리만 더 아프게 내가 어른이 되면 하고 노래가 끝납니다. 그래서 저는 미스테리가 남는 거죠. 어른이 되면 뭘 하고 싶은데 지금 어른이 못 돼서 못하는 건 뭔데, 그런 더 이야기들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해지는 어른이 되면 보컬팀의 수록곡이었습니다. 뿅.